이렇게 예쁜 통에 담아서 필름 두 개 종류 보내주셨어요. 셀프로 할 수 있게 줄자랑 가위, 네임펜까지 선을 그어줍니다. 약간 전등이 곡면이라 어려워요. 다 그리면 가위를 오려줍니다. 선에 잘 맞게 잘라줍니다. 한쪽 비닐을 잘 벗겨줍니다. 구겨지지 않게 뒤집어서 반대쪽도 떼어줍니다. 다 벗기면 조명 안으로 넣어줍니다. 완벽해! 곡면이라 걱정했는데 들틈없이 잘 됐습니다. 설치해볼까요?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이렇게 약간 파란기가 도는데요. 왼쪽에는. 오른쪽 필름을 시공한 쪽에는 파란 빛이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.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? 이렇게 보면 확실히 눈도 편안하고 좀 눈부심이 있고 오래 켜두면 피로감이 느껴졌었는데 이젠 편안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성공! 원형인 주방 등도 할 수 있어서 좋아요. 두 개를 붙여놓고 원을 그려줍니다. 서로 잡고 반원 그려줬고요. 원을 다 그려주면 이번엔 역시 잘라줍니다. 딱 맞게 가운데까지 뚫어주면 이제 설치합니다. 양쪽에 필름을 뜯어줍니다. 나머지도 딱 맞게 넣어줍니다. 딱 맞게 됐으면 이제 설치! 블루라이트 차단 필름 시공 전 확실히 눈이 좀 편하네요. 푸른기가 빠진 느낌? 차분하고 눈이 편안한 느낌입니다. 남은 필름으로 세 개의 퍼즐을 맞추듯이 첫 번째, 두 번째, 그리고 세 번째 크기를 딱 맞춰줍니다. 이제 필름만 벗기면 끝! 왼쪽은 통필름으로 하고 오른쪽은 짜투리 필름으로 했는데 전혀 티 안 나고 감쪽같이 블루라이트 둘 다 차단 성공! 너무 좋아요. 눈부심이 없으니까 켜놔도 확실히 피로가 덜해요. 추천합니다.